그렇다면 과연 웨딩 플래너는 꼭 필요한 존재일까요? 전통시장에서 중간 유통 과정을 생략하고 직거래를 통해 중간 마진을 없앴듯이 웨딩 업계에서도 웨딩 플래너의 중간 역할을 생략할 수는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웨딩 업계에서 웨딩 플래너의 역할 자체가 사라진다는 것은 안녕하세요 여러분, 왕꼬네입니다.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 웨딩 플래너를 꼭 써야할까? 플래너를 쓰면 너무 비싸지 않나? 라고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플래너와 함께하면 인건비가 추가돼서 당연히 더 비쌀 것 같다고 단순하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직접 결혼 준비를 하면서 깨달은 점은 플래너와 함께해도 그분께 직접 지불한 비용은 단 한 푼도 없었다는 겁니다. 제가 받은 견적에는 이미 플래너의 마진이 포함되어 있었고 박리다매의 원칙처럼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고객을 모아서 이득을 극대화하는 구조였어요. 즉, 웨딩 플래너를 쓰면 무조건 비싸다 라는 생각은 애초에 오해였던 겁니다. 아마 저와 같은 오해를 하고 계신 예비 신부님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스드메와 워킹과 같은 생소한 용어를 접하면 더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저도 결혼 준비를 시작할 때는 어떤 방법이 가장 합리적이고 만족스러울지 계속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고민을 해결하고 비동행 플래너와 함께 성공적으로 결혼식을 올린 상태예요. 여러 번 비교한 끝에 제가 비동행 플래너를 선택하기까지 도움이 되었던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에 결혼한 따끈따끈 새신부로서 워킹과 플래너의 장단점, 그리고 플래너의 필요성과 수익 구조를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워킹과 플래너, 이 두 가지의 개념을 공평하게 비교해보면서 여러분이 적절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이제 워킹, 동행, 비동행 플래너 비교, 웨딩 플래너의 필요성, 그리고 웨딩 플래너의 수익 구조, 이 세 가지 목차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워킹, 동행, 비동행 플래너 비교 목차에서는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보면서 여러분께 가장 적합한 선택이 무엇인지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웨딩 플래너 필요성 목차에서는 플래너가 왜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 존재 이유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웨딩 플래너 수익 구조 목차에서는 직접적으로 돈을 받지 않는 플래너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그 구조를 함께 분석해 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워킹에 대해 알아볼게요. 워킹이란 신랑과 신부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모든 계약을 직접 진행하는 방식으로 쉽게 말해 셀프 웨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워킹의 장점과 단점을 순서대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내 취향이 반영된 나만의 특별한 결혼식을 올릴 수 있습니다. 모든 과정을 내가 원하는 업체와 함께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커스터마이징 스튜디오는 주로 워킹으로만 예약이 가능한 곳이 많습니다. 이 스튜디오에서는 신랑 신부의 성향, 원하는 느낌, 의미 있는 장소, 의상 컨셉, 심지어 퍼스널 컬러에 대해서도 작가와 사전 협의를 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웨딩 사진에 신랑과 신부의 취향을 확실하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한 번뿐인 결혼식을 오직 나만의 방식으로 진행하고 싶다면 커스터마이징 스튜디오를 워킹으로 예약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웨딩홀 선정부터 스드메 예약까지 선택의 폭이 매우 넓어집니다. 플래너 제휴 업체에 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을 직접 찾아볼 수 있는데요. 플래너는 일반적으로 그들이 제휴된 업체로 추천을 해주고 계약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지가 제한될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원했던 업체가 플래너의 제휴 업체가 아니라면 계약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마음에 쏙 들지 않은 업체를 추천받게 되면 마지못해 계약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워킹을 통해 직접 계약하면 무제한으로 내가 원하는 업체에 찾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옵션을 살펴보고 직접 비교해서 내 취향과 예산에 맞는 적절한 선택을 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로 비교적 효율적인 지출이 가능합니다. 직접 예산을 관리하면서 돈을 쓰고 타인의 말에 휩쓸리지 않은 채 오직 내 계획에 따라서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지출이 추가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플래너가 있을 경우 플래너가 추천하는 선택지에 따라 예상치 못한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헤어 변형 옵션을 추가할 생각이 없었는데 플래너의 추천으로 본식 때 그 옵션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워킹으로 계약할 때는 계획에 맞게 효율적으로 지출하시고 할인 시기나 특가 행사 기간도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로 중간에 마음이 바뀌더라도 눈치 볼 사람이 없어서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플래너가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한 스튜디오와 이미 가계약을 맺은 상태에서 더 마음에 드는 업체가 생기거나 기존에 가계약한 곳이 별로라고 느껴진다면 사전에 맺은 계약을 취소하고 경우에 따라 취소 수수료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플래너가 있다면 플래너는 기존 업체에 연락해서 계획을 취소해야 하고 신랑과 신부의 취향에 맞는 새로운 업체를 찾아야 하는데요. 그리고 그 업체에 예약 가능한 날짜도 다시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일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물론 대부분의 플래너는 이런 상황을 이해하고 협조적으로 예약을 관리해 주시지만 취소를 부탁하는 입장에서는 괜히 죄송스럽고 눈치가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워킹으로 계약하면 제삼자의 개입 없이 직접 취소 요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비교적 자유로워집니다. 이제 단점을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정보조사, 업체 선정, 예약 진행, 스케줄 관리, 이 모든 과정을 내가 직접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다 보면 너무나도 많은 양의 정보 때문에 시간이 꽤 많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의 폭이 넓다 보니 오히려 고민할 게 많아져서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게 되는 건데요. 심지어 직장을 다니면서 결혼을 준비하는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직접 발품을 파는 것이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이유로 주변에서 결혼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 플래너와 함께 하더라고요. 그래서 워킹을 선택할 경우에는 시간과 에너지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참고로 요즘 웨딩 관련 사이트나 앱에서는 비대면으로 전문가와 무료 상담을 쉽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워킹 예비 부부님들은 비대면 상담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플래너 없이 진행할 경우 체력이 소모되고 웨딩 업계에 대한 시야도 좁아질 수 있는데요. 비대면 상담을 통해 전문가와 상의하면 요즘 트렌드에 대해서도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궁금했던 점들을 질문할 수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내 판단에 대한 확신도 없고 모든 결정이 내 책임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혼자서 준비하면 내가 받은 견적이 과연 적절한 금액인지 비교하기도 어렵고 내 실수로 예약 날짜를 잘못 잡거나 놓친 항목이 있다면 탓할 것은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저도 신혼여행을 플래너 없이 직접 예약했는데 실수로 스노클링 날짜를 하루 더 빨리 예약하는 바람에 하루 종일 하기로 계획했던 섬 투어가 무산될 뻔한 적도 있어요. 신혼여행 중에 알게 된 사실이라서 매우 놀랐는데 다행히도 스노클링 담당자가 일정을 조율해 주셔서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킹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약 날짜를 두 번, 세 번 꼼꼼하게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워킹으로 업체를 방문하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웨딩홀, 드레스샵, 예복 전문점과 같이 어떤 업체를 방문하더라도 신랑 신부의 전화번호와 예식 날짜를 남기게 되는데요. 만약 나중에 플래너를 통해 계약하려고 다시 방문하게 되면 이전에 방문해서 견적을 받은 기록 때문에 가격이 고정되어 할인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정보를 수집하고 비교 분석한 후에 방문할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세 번째로 워킹으로 예약할 경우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플래너의 제휴 혜택을 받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웨딩 플래너는 수많은 고객을 업체에 안내해주기 때문에 플래너를 통해 예약했을 때 받는 견적이 더 저렴할 수 있습니다. 웨딩 플래너의 수익 구조에 대한 설명은 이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려요. 결론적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계약하길 원하신다면 플래너와 함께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워킹으로는 가격 비교가 쉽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웨딩 관련 사이트나 앱을 통해 스드메 셀프 견적 계산기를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계산기로 원하는 업체의 견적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내가 원하는 스드메의 느낌을 정하고 인스타를 통해 업체별 사진을 참고한 뒤에 마음에 드는 업체를 골라서 견적기를 돌려보세요. 이를 통해 업체 방문 전에 적정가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웨딩 업계에서 가격 공개가 의무화된다고 하니 워킹으로 준비하기에도 더 편해질 거예요. 네 번째로 일부 업체에서는 플래너를 통해 계약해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플래너 없이 계약할 경우 업체에서는 플래너를 통해 전달했던 기본적인 설명까지 처음부터 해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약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더 걸리게 되기 때문에 업체 측의 시간적 여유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워킹으로 예약한 소수의 고객보다는 플래너를 통해 방문한 다수의 고객을 우선적으로 예약받는 것이 업체에겐 이득이에요. 심지어 워킹 전화 예약 시 방문 전에 전문가만큼의 지식을 공부해오라고 압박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절대 눈치 볼 필요는 없지만 발품을 팔 때 괜히 신경 쓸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이제 플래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플래너는 결혼과 관련된 모든 것을 대신해서 직접 예약하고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쉽게 말해 결혼준비 매니저라고 할 수 있어요. 결혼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거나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럼 이제 플래너의 장점과 단점을 순서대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플래너가 직접 꼼꼼하게 일정을 조율하고 정리해주기 때문에 결혼 준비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결혼 준비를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내 스케줄을 대신 관리해주고 질문을 받아줄 사람이 옆에 있으면 한결 편해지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플래너, 신랑, 저 이렇게 세 명이 함께 있는 단톡방에서 플래너와 소통했습니다. 플래너분이 저희의 계약 내용, 일정 안내, 중도금과 잔금 지불 일정까지 정리해서 공지해 주셨는데요. 이 덕분에 결혼을 준비하면서 수시로 일정을 확인하기에도 편했고 누군가가 함께 내 결혼 준비를 도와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든든했습니다. 혼자 일정을 관리했다면 놓친 부분은 없는지 불안했을 텐데 플래너와 함께 이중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따라서 누군가가 일정 관리나 가이드라인을 잡아줬으면 하는 경우에는 플래너와 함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손품이나 발품을 팔 때 소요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플래너가 내 취향에 맞게 직접 견적을 비교해서 선택지를 추려주고 스케줄 조율까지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저는 스드메를 계약하기 전에 인스타를 통해 스드메 업체들이 올린 사진을 많이 참고했는데요. 그리고 플래너분께 스튜디오는 인물 중심, 드레스는 화려한 비즈, 메이크업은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을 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산은 삼백만 원 정도로 생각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예산에 맞는 적절한 선택지를 빠르게 추려주셨어요. 덕분에 큰 고민 없이 제 취향에 맞는 선택지를 빠른 시간 내에 선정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제가 직접 업체를 하나하나 비교해야 했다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체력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저처럼 시간적인 여유가 부족한 바쁜 직장인이라면 플래너와 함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개인보다는 제휴 업체를 통해 예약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계약할 수 있어요. 캐시백 혜택이나 포인트 제도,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금액이 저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웨딩북이라는 업체를 통해 모든 계약을 진행했는데 캐시백 혜택이 있어서 계약이 끝나면 일정 금액이 제 계좌로 입금됐었어요. 또한 부케 쿠폰도 있어서 본식 부케를 저렴한 가격으로 예약할 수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플래너는 많은 고객을 상대하기 때문에 개인이 받는 견적보다 업체로부터 더 저렴한 견적을 받을 수 있어요. 따라서 다양한 혜택과 저렴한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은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플래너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웨딩 업계에 대한 지식이 풍부하고 경험에서 나오는 노하우도 많아요. 능력 있는 플래너를 만나면 지식, 안목, 인맥과 같이 여러 방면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플래너는 실시간으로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부부를 이십사 시간 내내 상대하기 때문에 현재 유행하는 분위기에 대해서도 잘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플래너의 조언을 구하면서 결혼을 준비한다면 쉽게 방향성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플래너의 나이대가 다양할 수 있는데 결혼을 이미 해봤던 플래너를 배정받는 것이 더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차 웨딩 플래너가 배정되었는데 그분은 이미 결혼을 하신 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나이가 많으셔서 요즘 추세를 잘 모르실까봐 걱정했지만 평소에 예비 부부들과 많이 소통하기 때문에 최신 트렌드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본인이 결혼 준비를 하면서 느꼈던 사소한 꿀팁까지 자세하게 알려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웨딩 촬영 전날 피부 관리법이나 촬영 후 메이크업 쉽게 지우는 법, 드레스 선정 시 유용한 팁들을 설명해 주셨어요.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노하우를 전수받고 싶으시다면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단점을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웨딩 플래너의 제휴업체에 따라 내가 고를 수 있는 선택지의 범위가 좁아집니다. 플래너는 본인이 제휴된 업체 리스트 내에서만 추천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워킹으로 준비했을 때와 비교하면 훨씬 더 한정적인 범위 안에서 선택하게 될 수 있는데요. 만약 내가 사전에 원했던 업체가 플래너 제휴 업체 내에 속해 있다면 망설임 없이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처음에 원하는 업체명이 없었기 때문에 플래너가 추천해준 업체 내에서 비교해보고 선택했어요. 적합한 선택지를 잘 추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골랐던 업체들은 지금 생각해봐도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만약 플래너와 함께 할 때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해요. 그리고 사실 꼭 플래너 제휴 업체 안에서 모두 예약할 필요는 없고 원하는 업체만 골라서 플래너를 통해 계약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부담 갖지 말고 여러 가지 선택지를 비교해 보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로 플래너 배정운도 중요합니다. 나랑 맞지 않는 플래너가 배정된다면 결혼 준비 과정에서 지치거나 힘들어질 수 있어요. 결혼식을 앞두고 예민해져 있는 상태에서 믿었던 플래너까지 문제를 일으킨다면 심리적으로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나치게 자주 연락하거나 반대로 답장이 너무 느려서 답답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요청한 자료나 질문에 애매하게 답변하거나 생각한 견적 이상의 내용을 제시해서 부담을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플래너가 강력하게 추천해주는 방향이 나의 취향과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배정받았던 플래너가 중간에 퇴사해버린 경험도 있습니다. 그때는 너무 놀랐고 결혼 준비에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오히려 십사 년 차에 든든한 플래너가 새로 배정되어서 더 좋았어요. 따라서 플래너에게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도 능동적으로 정보를 찾아보면서 항상 플래너의 제안을 의심해보는 태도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플래너와 계약할 때 수수료를 지불해야 해요. 경우에 따라 플래너에게 직접 수수료를 낼 수도 있고 따로 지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후자의 경우 이미 플래너가 처음 제시한 견적 안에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을 아셔야 해요. 웨딩 플래너는 어쩔 수 없는 영업 시스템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수수료 지불을 생략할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모르게 수수료가 높은 업체 위주로 추천해줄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플래너와 업체와의 관계에 따라 계약 금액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플래너와 함께하면서 직접적으로 플래너에게 지불한 금액은 없었지만 알고 보니 계약금 내에 수수료가 포함되어 있었어요. 따라서 플래너와 함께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수수료 지불은 기본이라는 점을 미리 알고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모든 계약을 플래너와 함께하지 않을 경우 추가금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플래너의 입장에서는 본인을 통해 모든 계약이 이루어져야 최대 수수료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비 부부 입장에서는 모든 업체를 플래너와 함께 계약할 필요는 없지만 원하는 업체만 골라서 계약할 경우 플래너에게 지급되는 수수료가 줄어들기 때문에 추가금을 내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지방에서 결혼하는 분이 서울에 있는 업체에서 웨딩 촬영을 진행하고 싶다면 스튜디오만 워킹으로 예약하고 드레스나 메이크업은 지방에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튜디오를 따로 예약하면 플래너에게 지급되는 수수료가 줄어들기 때문에 추가금을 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미 웨딩홀을 워킹으로 계약한 상태에서 스드메부터 플래너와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스드메부터 계약을 진행하겠다는 제약이 생긴 상태이기 때문에 플래너 배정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플래너와 함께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첫 웨딩홀 계약 시부터 함께하는 것을 권장해요. 이제 플래너 중에서도 동행과 비동행에 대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동행 플래너는 주요 일정을 예약해주고 그 일정에 맞게 함께 동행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웨딩홀 투어, 드레스 투어, 스튜디오 촬영, 본식과 같은 주요 일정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업체로는 르웨딩, 아이니 웨딩, 베리굿 웨딩이 있어요. 지금부터 동행 플래너의 장점과 단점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행 플래너는 비동행 플래너에 비해 훨씬 든든해요. 함께 동행하면서 전반적인 도움을 주고 직접 만났을 때 물어보기 애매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편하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행 플래너와 함께 드레스 투어를 가는 경우를 살펴볼게요. 플래너는 전문가의 시선을 통해 내 체형에 어울리면서도 내가 선택한 웨딩홀 분위기에 어울리는 드레스를 추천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까지 꼼꼼하고 날카롭게 객관적으로 확인해주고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면 대신 사진도 찍어주면서 신부에게 어울리는 드레스를 선택하기 위해 샵과 상의해서 함께 고를 수도 있어요. 따라서 경험이 풍부한 플래너와 함께 주요 일정을 동행한다면 확신이 생기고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동행 플래너라고 해도 전체 준비 과정을 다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주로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샵 위주로만 동행하기 때문에 예복 가봉이나 혼주한복 가봉과 같은 경우에는 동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동행의 범위와 꼭 동행했으면 하는 일정에 대해 사전에 플래너와 상의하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로 현장에서 제삼자의 입장으로 매끄럽게 상황을 중재해줍니다. 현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마찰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동행 플래너가 큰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본식 날 메이크업샵으로 도착하기로 했던 부케가 배송 실수로 도착하지 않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케는 신부가 신중하게 고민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본식 때 원했던 부케가 도착하지 않는다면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요. 최악의 경우 주변에 있는 아무 부케나 급하게 빌려서 결혼식을 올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동행 플래너가 함께한다면 메이크업 받느라 정신없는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직접 신부가 원하는 부케를 받아오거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따라서 현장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동행 플래너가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단점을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로 동행 플래너는 인건비가 발생합니다. 예약 관리뿐만 아니라 현장 지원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비용이 더 비쌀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업체마다 가격은 다르지만 대부분의 동행 플래너는 평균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인건비를 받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꼭 동행이 필요 없거나 인건비 지출을 생략하고 싶다면 별도의 인건비가 없는 비동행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동행 플래너와 함께하게 되면 부담스럽거나 자유롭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나와 스타일이 맞지 않는 플래너와 함께할 경우 이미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래너의 말에 휘둘려서 내 의지와 다른 방향으로 결정할 위험이 있어요. 예를 들어 드레스 투어를 할 때 나와 스타일이 맞지 않는 동행 플래너와 함께하게 된다면 신부가 마음에 드는 드레스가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래너가 여러 이유로 다른 드레스를 추천하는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절대로 마지못해 플래너의 결정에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의견을 확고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신부의 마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나와 성향이 맞지 않는 플래너와 함께하게 된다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비동행 플래너에 대해 알아볼게요. 비동행 플래너는 주요 일정을 예약해주지만 직접 동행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주로 첫 웨딩 상담이나 플래너 계약 시에만 직접 대면하고 이후 일정 관리나 예약은 비대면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물론 상담부터 비대면으로 진행하는 곳도 있고 대표적인 업체로는 다이렉트 웨딩, 웨딩북, 아이웨딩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비동행 플래너의 장점과 단점을 순서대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비동행 플래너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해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리해줍니다. 현장 지원이 없기 때문에 서로 얼굴을 마주할 일이 적고 꼭 진행해야 하는 계약사항이나 일정 관리를 위주로 관여하게 돼요. 이렇게 직접 만나지 않아도 카톡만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플래너, 신랑, 저 이렇게 셋이 있는 단톡방에서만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이 단톡방에서 주로 스케줄 정리나 궁금한 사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부담스럽지 않고 깔끔하게 진행돼서 좋았습니다. 따라서 필요한 부분에만 관여했으면 하는 경우에는 비동행 플래너가 적합해요. 두 번째로 비동행 플래너는 인건비가 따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현장 지원이 없고 스케줄 조절과 질의응답만 주로 맡기 때문에 인건비를 따로 받지 않아요. 대부분의 동행 플래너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인건비가 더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플래너와 함께하고 싶지만 더 저렴한 가격을 선택하고 싶다면 비동행 플래너를 추천드릴게요. 이제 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장에서 직접적인 지원이 어려워요. 비동행 플래너는 주로 신랑 신부의 단톡방에서만 이야기를 나누기 때문에 역할이 한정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본식날 부케가 잘못 배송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비동행 플래너는 우리가 직접 연락해주지 않는 이상 이러한 상황 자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없어요. 물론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신랑 신부나 헬퍼 이모님께서 직접 상황을 해결할 수도 있지만 본식날은 시간이 촉박하고 정신이 없기 때문에 복잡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장 지원이 필수가 아니거나 스스로도 해결할 수 있다면 비동행 플래너가 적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신경 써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직접 만나서 면대면으로 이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사항이나 불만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비동행 플래너는 플랜을 세우는 데 집중하기 때문에 동행 플래너에 비해 더 많은 예비 부부를 배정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수를 관리하는 동행 플래너에 비해 집중적인 관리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궁금한 사항이 생기면 언제든지 카톡으로 물어볼 수 있으니 플래너가 속해 있는 단톡방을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웨딩 플래너는 꼭 필요한 존재일까요? 전통시장에서 중간 유통 과정을 생략하고 직거래를 통해 중간 마진을 없앴듯이 웨딩 업계에서도 웨딩 플래너의 중간 역할을 생략할 수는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웨딩 업계에서 웨딩 플래너의 역할 자체가 사라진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직접 발품을 팔아가면서 워킹으로 결혼을 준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시간적 여유가 없다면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플래너의 조언을 찾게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삼 교대 근무를 하면서 비동행 플래너와 함께 일 년 동안 결혼 준비를 했는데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지만 삼 교대 근무와 결혼 준비를 함께하는 것은 매우 빠듯했습니다. 새벽 근무를 마치고 한 시간만 자고 상견례에 가거나 두 시간만 자고 드레스 투어에 다니기도 했어요. 아무래도 삼 교대 근무의 특성상 모든 일정을 쉬는 날로 맞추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 플래너분께서 제 취향에 맞는 선택지를 빠르게 추려주셨고 제 선택에 따라 예약도 직접 해주셨어요. 만약 플래너분의 도움이 없었다면 삼 교대 근무를 하면서 발품까지 파는 것은 매우 힘들었을 겁니다. 물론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은 워킹만으로 결혼 준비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바쁜 현대인들을 고려했을 때 웨딩 플래너라는 직업은 결혼을 준비할 때 필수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웨딩 플래너의 수익 구조에 대해 살펴볼게요. 처음에 플래너와 만났을 때 무료 상담임에도 불구하고 매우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수시로 공짜 상담을 해주고 책임감 있게 스케줄을 관리해 주셔서 편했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직접 돈을 받지 않았는데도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웨딩 플래너의 수익 구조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플래너는 웨딩홀, 스드메, 한복, 부케와 같은 모든 항목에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플래너가 제시한 최종 견적에는 이미 그들의 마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일 년 동안 비동행 플래너와 함께하면서 플래너에게 직접적으로 지불한 금액은 단 일 원도 없었습니다. 이런 웨딩 플래너의 수익 구조를 쉽게 이해하기 위해 식품 시장에 비유해 볼게요. 예를 들어 웨딩홀을 설탕 제조업체, 웨딩 플래너를 중간 도소매상, 예비 부부를 최종 소비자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설탕 제조업체는 중간 도소매상에게 도매가로 제품을 판매하고 이를 구매한 중간 도소매상은 마진을 붙여서 소비자가로 최종 소비자에게 판매를 하게 돼요. 마찬가지로 웨딩홀은 플래너에게 도매가, 즉 업체가로 견적을 제시하고 플래너는 예비 부부에게 마진을 붙여서 소비자가로 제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모든 항목에 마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플래너에게 직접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플래너를 통해 계약할 때보다 워킹으로 계약했을 때 더 비싼 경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개념입니다. 업체 입장에서는 플래너를 통해 더 많은 고객을 소개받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워킹 소비자에게 비싼 가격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메이크업 샵에서 워킹 소비자에게 제시한 가격은 플래너가 제안받는 가격보다 더 비쌀 수 있습니다. 샵 입장에서는 워킹 소비자에게 더 저렴한 가격을 제시할 수도 있지만 플래너를 통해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비싼 가격을 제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워킹으로 계약할 경우 플래너를 통해 설명받을 수 있는 부분까지 직접 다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 소모가 큽니다. 반면 플래너를 통해 계약하면 이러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마케팅 비용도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플래너를 통해 계약하는 것이 고객 관리 측면에서 더 효율적입니다. 즉, 열 명의 플래너를 관리하는 것이 백 명의 고객을 관리하는 것보다 더 쉽다는 건데요. 또한 샵에서 워킹 소비자에게 더 싼 가격을 제시하게 되면 시장 구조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워킹 계약할 때 더 비싼 가격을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워킹 고객들에게는 가격 할인보다는 상품 업그레이드 서비스를 제공하게 돼요. 요약하겠습니다. 워킹을 추천하는 경우는 나의 취향이 확고할 경우, 꼭 하고 싶은 업체가 있는 경우, 부지런히 자료조사, 일정 조율, 발품 파는 것에 자신 있는 경우, 업체를 끼지 않고 다이렉트로 비교를 원하는 경우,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경우, 꼼꼼한 성격인 경우, 계약하고 투어하는 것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경우, 정보력 추진력이 있는 경우예요. 플래너를 추천하는 경우는 선택장애가 있는 경우, 내가 하고 싶었던 업체가 플래너 제휴 목록에 있는 경우, 누가 일정 정리나 가이드라인을 잡아줬으면 하는 경우, 바빠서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경우, 궁금한 점들에 대한 빠르고 정확한 답변, 현실적인 조언이 필요한 경우, 원활한 업체 예약과 소통을 대신해줄 존재가 필요한 경우, 전반적인 결혼 준비 흐름을 잡아줄 존재가 필요한 경우, 다양한 업체를 소개받고 비교 분석받기를 원하는 경우, 제휴 할인처럼 다양한 할인으로 가성비를 원하는 경우, 준비 기간이 짧은 경우예요. 그리고 플래너 중에서도 동행은 하나하나 챙겨주시는 나만의 소중한 플래너님이 필요한 경우, 선택장애가 많이 심각한 경우, 요구사항, 불만사항, 트러블 대응을 직접 하고 싶지 않은 경우예요. 또한 플래너 중에서도 비동행은 플래너분이 있어도 내가 손품을 팔 것 같지만 든든한 조력자가 필요한 경우, 매일 연락하는 파워 간섭 플래너는 별로인 경우, 동행까지는 부담스럽고 필요한 도움을 받고 싶은 경우, 전화나 문자만으로 의사소통을 원하는 경우입니다. 이 중에서 절반 이상 해당하는 경우가 있다면 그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웨딩 플래너를 만나기 전에 정리했던 웨딩 플래너 개념 정리 엑셀 파일도 공유하겠습니다. 워킹, 플래너, 동행 플래너, 비동행 플래너의 개념을 보기 쉽게 표로 정리해놔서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웨딩 플래너 개념 정리 엑셀 파일은 자유롭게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엑셀 자료를 다운받고 싶다면 먼저 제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그런 다음 궁금한 점 하나와 메일 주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만약 궁금한 점이 없으시다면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적어주셔도 좋아요. 댓글에 메일 주소만 남기면 조금 밋밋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필요한 내용을 바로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블로그에도 글로 정리해두었어요.
영상이나 글 중에서 더 편한 방법으로 참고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이제 막 결혼 준비를 시작하는 예비 부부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누구나 다 낯설고 힘들 겁니다. 저도 결혼 준비를 시작할 때는 정말 막막했기 때문에 방문 상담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무작정 어플로 상담 예약을 하고 신랑과 함께 청담동에 있는 웨딩북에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때 한 플래너분께서 앞으로의 일 년간 계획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고 동행 플래너와 비동행 플래너의 차이점도 알려주셨어요. 설명을 듣고 보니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꼼꼼한 일정 정리를 원했던 저에게는 비동행 플래너가 가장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 동안 비동행 플래너와 함께했고 지금 생각해봐도 그때의 선택은 정말 만족스러워요. 사실 워킹으로 할지 플래너와 함께 할지에 대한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둘 중 어떤 방법이 더 좋다기보다는 나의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선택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또한 가격 비교 측면에서도 스드메, 스냅, 추가 옵션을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 있고 기본 구성이나 옵션, 서비스 내용을 최종적으로 합산하면 결과적으로 가격 차이는 크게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워킹이 더 저렴할 수도 있고 혹은 플래너와 함께 했을 때 더 저렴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가격 차이보다는 제삼자의 플래닝이나 서포트가 내 성향에 과연 적합할지 잘 따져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워킹으로 하든 플래너와 함께 하든 간에 꼼꼼한 손품팔이는 필수예요. 투어를 가기 전에 내가 원하는 필수 기준을 정하고 손품을 팔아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투어 후기뿐만 아니라 계약 후기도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가격이나 혜택 비교가 쉬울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결혼식이 더욱 아름다워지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